그러게요. 앨범 작업은 뭐 어떻게든 되고 있는데, 어떻게든 되겠죠. 뭐 나오겠죠. 설마 지금 1년 넘게 앨범을 안 냈는데 이제 뭐 슬슬 나와야죠. 또 여기는 작업실이냐고요? 네, 작업실입니다. 다음 앨범 때 머리를 어떻게 할지 고민 중이라 머리를 계속 기르고 있어요. 근데 제가 어제 킹키부츠라는 뮤지컬을 보러 갔어요. 그 강홍석 배우님이 초대를 해주셔서 갔는데, 제가 한 10년 전에 봤어요. 그 뮤지컬을 뉴욕에서. 근데 이제 10년 뒤에 현재 그걸 보니까 감회가 좀 다르더라고요. 근데 그걸 보고 느낀 건, Zior Park은 더 갔어야 됐다. 예, 너무 적당했다. 애매한 상업성? Zior Park은 갈 거면 확 갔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네, 다음 앨범부터 확 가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기대해 주시고, 네. 빌런 때 더 갈 거 아니냐고요? 빌런뿐만 아니라 그냥 전부 다. 신점제 이번 시즌 아직 못 구매 못하는 건가요가 무슨 말이시지? 옷 구매는 바로 가능한데 사이트에서. 네, 들어가시면 다 있어요. 지금도. 아스날이 우승한다고요? 그럴 일은 없습니다. 네. 맨시티가 계속 우승을 할 거고요. 제 생각엔 3위 안에만 들기를. 더 간다는 뜻은, 제가 더 가겠다고 한 말은, 호불호를 더 세게 만들어야겠다. 애매한 게 요즘은 더 못 살아남는 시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더 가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아티스트적으로 보여주고 싶은 그 세계관이 크기 때문에 아직 보여주지 못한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유튜브 컨텐츠에 나가고 이런 것도 뭐 제가 좋아하는 컨텐츠나 이런 데는 뭐 나갈 수도 있겠지만 좀 자제하려고요. 오히려 그게 더 그 음악에 대한 몰입도를 방해하는 일인 것 같더라고요. 콘서트 계획이 있냐고요? 없습니다. 네, 아쉽게도 안타깝게도 아직은 없어요. 근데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 앨범 나올 때쯤 팬분들 데리고 이제 좀 또 이벤트를 하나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떤 뭔가를 기획하고 있으니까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트토이가 피규어 같은 거냐고요? 네, 맞습니다. 피규어는 한정판이라서 꽤 그렇죠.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지금 다른 매체에 있어서 참 그게 무슨 말이죠? Hola, hola Mexico. Te amo, mucho gusto. 몇 개 그 최근에 스페인어로 몇 개를 배워봤어요. 그 멕시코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I miss you, Budapest. 액세서리도 나옵니다. toy랑 주얼리가 메인인데 아직 메인 상품을 시작을 안 했을 뿐이지. 네. 이건 이제 저희 회사 티예요. 이것도 조만간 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타투요? 타투 더 해야죠.
뭐 그렇게 뭐 가방, 신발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으면 좋겠지만 이게 근본이 애니메이션 회사라서 그런 것들이 막 다 일반 의류 브랜드처럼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냥 애니메이션 회사 굿즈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미리 투자하는 느낌이죠. 애니메이션에. Te amo. What up, Argentina? ¿Cómo está? Buenos días. 머리색이 이쁘다고요? 이거 지금 색 다 빠진 건데. 이 라방은 이제 곧 종료됩니다. 옆방에서 앨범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던 도중에 어쨌든 그 프롬에서 제가 라방 한다고 했기 때문에 또 약속은 지켜야 되기 때문에 급하게 켰습니다. 사실 할 체력이 없었는데, 네. 아, 그리고 뭐 프롬은 자주 못 가지만 가끔씩 그렇게, 네, 많이들 이탈하셨어요. 그쵸? <laughs> 그건 이제 제가 하도 안 왔기 때문에 다들 가셨는데 요새는 좀 많이 가고 있습니다. 프롬에. 그쵸? 피곤해 보이죠? 이게 수염이 이렇게 자라서 그래요. 그리고 내일 엄마 생신이에요. 그래서 이제 집에 가봐야 돼요. 그거 아세요? 내일 엄마의 생신인데 어머니들은 그런 게 있잖아요. 음력으로 생일을 세잖아요. 그래서 잘 외우기가 힘들어요.
외우기 힘들어서 자주 잊게 됩니다. 네. 그래서 자주 잊고 있었어요. 이번에도 잊었습니다. 네. 다행히 내일이었죠. 근데 이제 어제 동생한테 용돈을 주니까 내일이 어머니 생신인 거를 용돈을 받은 답례로 얘기해 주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동생? 돈 받고 형을 위기에서 구해주는? 네. 이런 동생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큰일 날 뻔하긴 했어요. 하필 받자마자 내일 엄마 생신이야 라고, 고마워 내일 엄마 <laughs> 생신이야. 이런 동생. 네. 미친 거죠. 그러니까 그쵸? 그래서 제가 오늘 급하게 케이크를 사고, 아니 이게 근데 좀 반칙이에요 솔직히. 어머니 아버지 세대는 음력을 쓰면 음력을 어떻게 카운팅해. 아이폰에도 그 음력 날짜가 뜨진 않잖아요. 그래서 예. 동생이랑 6살 차이 나요. 음력 달력을, 아, 달력을 사면 음력이 있지. 하지만 그 달력을 또 그 사면 안 봐요. 벽시계 안 보지 않아요? 다 아이폰 보지? 생신 means birthday. 네이버 캘린더요? 캘린더를 전 구글 캘린더 씁니다. 네. 디데이 카운트 어플. 요즘에 벽시계를 못 보는 어린 친구들이 많다고 하네요. 저도 그걸 듣고 놀랐어요.
Queremos? 아파트 노래 들어봤냐고요? 아파트 노래 들어봤죠. 저는 브루노 마스와 로제님의 팬이기 때문에 들어봤죠. 역시 너무 좋더라고요. 되게 저는 센스 있고 신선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듣자마자. 첫 훅 나오자마자. 어쨌든 네, 이번 주에 오시는 분들, 메스 오시는 분들 있으면 그때 뵙는 걸로. 아까 말했던 것처럼 혹시 오시게 되면 뭐 사진은 같이 찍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인은 조금 예, 상황에 따라 예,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토요일은 구미에서, 목, 금, 일은 성수에서 봬요. 그리고 그 다음 주는 See you guys in Mexico, Mexico City, right? Te amo. Bye bye. 저는 이제 라방을 끄겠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말했듯이 가봐야 됩니다. 지금 굉장히 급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러면은 이번 주에 봬요, 여러분. 한국 분들. 네. 바이바이. 갈게요.